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 지금 문의하신 것 같은데요. 요즘 그 전세 사기 관련돼서 문의가 많은 편인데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일한 경우에 이걸 중개업자가 짜고 그 전세로 들어가셨다가 임대차 보증기간이 만료된 이후에 보증금을 받으려고 전화했는데 연락이 안 되거나 아니면 깡통 전세기 때문에 경매로 진행된 경우가 꽤 많습니다. 보증금 상당 부분을 또 못 받는 경우가 꽤 많고요. 이런 케이스를 해결한 사례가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에 계시는 모 여성분이 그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일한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시고 그 전세계약 인테리어가 이쁘게 됐다는 이유로 들어가셨는데 잘 사시다가 임대차 기간이 만료될 쯤에 그 집주인에게 연락해서 보증금 주세요라고 했더니 아, 집 팔았는데 얘기를 듣고서 아, 그러면 새로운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봤더니 아, 그 새로운 집주인이 수소문 끝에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상황이 너무 황당해서 그 상속인들을 어떻게 알아볼까 하다가 알아볼 방법이 없어가지고 좀 저한테 의뢰를 하셨는데 그 상황에서 보니까 전 집주인이 전세 사기 관련된 의심도 있고 해가지고 집주인의 상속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2년 6개월 만에 그 전 집주인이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해 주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의뢰인께서는 보증금 받으시고 행복하게 지금 결혼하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쁜 사안을 듣고서 좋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사례가 있기 때문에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사안을 해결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보입니다.